안녕하세요, 미자미 식주주입니다. 언제부턴가 자, 중국의 광군절과 미국의 블랙프라이데이, 이렇게 십일월이면 대대적인 세일로 쇼핑의 바람을 일으키는데요. 우리나라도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정말 브랜드마다 많이 하고 있죠. 자, 쌩끼엠도 물론 진행을 합니다. 자, 작년과 같이 올해도 쌩끼엠 자체 브랜드 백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블랙프라이데이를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보여드리는 상품마다 조금씩 세일 적용가는 다릅니다. 저희가 자세한 공지는 더보기와 커뮤니티를 통해서 여러분께 공지해 드릴게요. 자, 먼저 쌩끼엠의 자, 시그니처고 또 첫 상품이기도 했었죠. 자, 파이톤. 자, 이 파이톤 아이템, 바로 이 파이톤 아이템이 좀 가격이 또 고가여서 여러분들이 어, 정가에 구입하시기가 사실은 조금 어려운 가격대인데요. 자, 그래서 블랙프라이데이 때 저희가 오십 퍼센트 파격가를 진행을 합니다. 자, 블랙프라이데이는 지금 영상 나가는 목요일부터 십일월 마지막 시점까지 진행을 할 건데요. 바로 쌩끼엠 파이톤의 벨과 또 이 졸리백, 자, 이 두 스타일에 한해서는 오십 퍼센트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아백과 알리스백. 사실은 올 시즌에 출시된 상품에 한해서는 블프 때 적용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저희가 다른 스타일은 다 품절이 됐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 올해 진행을 했던 레아백, 사실 이제 이 블프 기간만입니다. 사실 레아백은 선주문 이후 첫 세일인데요. 자, 레아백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만 적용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레아백은 블프 기간에 말일까지 삼십 퍼센트 혜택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리스백인데요. 자, 알리스백은 정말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된, 네, 제품이죠. 그래서 여러분, 알리스백은 이십 퍼센트만 적용을 해드릴 거고요. 또 가격도 저희가 기획가로 나갔던 가격이라 또 이게 이제 나일론 헤비 트윌이라서 기존 쌩끼엠보단 가격대가 조금 더, 네, 저항력이 낮은 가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알리스백은 이십 퍼센트 적용인데요. 저희가 참고로 이 블랙은 정말 거의 없습니다. 네. 이제 알리스백 요 크림 컬러는 조금 시즌이 이제 겨울로 접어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물량이 좀 더 있지만 지금 이 블랙 같은 경우는 거의 물량이 없어요. 이십 퍼센트 블프 기간에 네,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스타일은 자, 외출할 때 입기 좋은 타이 블라우스예요. 타이 블라우스를 메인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자, 우리가 사실은 스웨터, 뭐 가디건, 일상적으로 입는 니트들도 있지만 조금 그렇게 코지하고 소프트한 니트들, 너무 데일리한 아이템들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네, 여러분 인기 정말 폭발이었습니다. <laughs> 자, 편안한 건강 밥상도 먹지만 어떤 때 때로는 우리가 파스타도 먹고 싶은 것처럼, 네, 외출할 때 또 필요한 옷들 있잖아요. 자, 그럴 때 너무 또 간지나는, 네, 멋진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런 타이형의 블라우스를 워낙 좋아하고 사실은 트렌드여서 많이 보여지기도 해서 제가 더 눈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만으로도 멋스러운 블라우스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톡톡합니다. 톡톡한 체크인데, 자, 체크도 트렌드인데, 자, 타이도 트렌드예요. 두 가지의 기능을 다 가지고 있네요. 두 가지의 포인트를. 자, 얘네는 카라 자체를 아예 이렇게 타이처럼 그냥 쭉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패턴 자체도 이 네크는 그냥 이렇게 차이나 칼라처럼 되어 있는데 칼라 부분이 덧대져 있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타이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도 상관없고 이렇게 묶으셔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묶어서 떨어뜨리셔도 좋고, 아니면 이런 경우는 또 목이 가느신 분들은 목을 감아서 좀 목을 보호하실 때 네, 매셔도 묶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네크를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 너무나 이게, 어, 변화가 여러 가지로 되는 그런 활용도가 있는 블라우스거든요. 이 타이가 포인트가 되면서 이거 자체로도 너무 멋있는데 지금 저는 이제 블랙 세미 팬츠에 그냥 이렇게 입었습니다. 톡톡해서 너무 지금 입기에 너무 좋고요. 안에 사실은 조금 이너 보강하셔서 입으면, 어, 사이즈도 넉넉하기 때문에 여러분 겨울철에 입으셔도 너무 괜찮은 그런 네, 타이 블라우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체크 타입이어서 또 너무 여성여성하지 않고 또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날씨에 이렇게 핸드메이드 코트 하나 정도에 그냥 이것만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춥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코트 펄럭거리면서, 왜냐면 이렇게 길이감 있는, 어, 스타일의 옷들은 또 이렇게 같이 길이감 있게 보여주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그냥 내추럴하게 입으시면 좋아요. 이걸 굳이 바지 안에 넣지 않으셔도 되고, 물론 그렇게 연출해야 되는 룩도 있지만 지금 이 셔츠는 그냥 이렇게 박시하게 뚝 떨어뜨리면서 그냥 전반적으로 툭 떨어지는 루즈한 핏으로 연출하시는 게 훨씬 더 시크하고 멋있어요. 왜냐면 타이가 이렇게 긴 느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또 이런 느낌이 더 멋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옷을 입을 때 보면 꼭 뭘 리본은 매야 하고 허리는 묶어야 하고 옷은 집어넣어야 하고 약간 이런 경향이 있어요. 너무 각 잡는 경향? 왜 이렇게 뭐 운동할 때도 보면 유니폼 다 갖춰 입고 하는 그런 스타일. 저는 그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 옷을 입을 때 여러분 그냥 내추럴하게 틱 걸쳐주는 거. 그래서 옷에 어떻게 보면 물성이라든지 전반적인 쉐입을 살려서 입으시는 게 진짜로 팁이에요. 자, 여러분 유튜브를 보시면 여러분 전문가라는 분들이 여러 가지 스타일 팁을 보여주십니다. 물론 체형별 스타일, 무슨 별 스타일에서 뭐 체형이 크신 분들은 어떻게 입어야 되고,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시각적으로 착각을 주는 것 뿐입니다. 정말로 옷을 잘 입으려면요, 여러분 내 스타일을 살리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무엇보다 체형이 뚱뚱하다, 뭐 날씬하다, 말랐다 이런 개념으로 분류하기보다는 자, 그 규정 안에 다 저희들이 체형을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옷의 어떤 스타일과 물성 또 그런 것들이 나랑 잘 맞는지를 잘 파악하셔서 입으셨을 때 그런 느낌을 이렇게 저렇게 바꿔보시는 게 가-, 가장 좋거든요. 물론 좀 광범위한 가이드이긴 하지만요, 제가 입는 여러 가지 스타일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물론 안 어울리는 옷들이 있습니다. 자, 안 어울리고 안 예쁜 옷들, 혹시 그런 옷들을 어떻게 살릴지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제가 먼저 입었던 네, 블랙 체크였고요. 자, 지금 other 칼라 블루 체크를 입었습니다. 제가 같이 입고 칼라 비교를 지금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 블루 칼라였고요. 요건 블랙 칼라였습니다. 첫 번째 제가 요거 입었는데 지금 칼라 보이시죠? 여기가 딱 차이나 칼라처럼 돼 있고 이 덧댄 칼라 자체가 이렇게 와이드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길게, 크게. 그래서 그냥 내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고 지금 저는 이거를 스카프처럼 한쪽으로 넘겼거든요.
칼라를 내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이렇게 단아하게 떨어지는 느낌? 이것도 재밌죠? 근데 이거를 네크를 세워서 자, 요렇게, 요렇게 안쪽으로 꺾으시고요. 요걸 스카프처럼 이렇게 넘기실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되고. 근데 이렇게 그냥 체크 셔츠 하나가 이렇게, 네, 체크 타이 셔츠 하나가 이런 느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타이라는 개념으로 나오는 디자인들이 너무나 다양한데 너무 이거는 독특하고 유니크하죠. 그래서 여러분 요 스타일도 여러분 너무 추천해 드리고요. 지금 저는 그냥 데님하고 입었습니다. 데님하고 앞자락만 넣어서 입었는데 자, 이렇게 네, 여기 자수 데님이죠. 이렇게 와이드하게. 제가 올가을에는 또 요 데님만 계속 줄창 입고 있어요. 너무 편하고 너무 다리도 길어 보이고 촥 네, 떨어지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 데님만 입고 있고요. 자, 지금 여기에 캐주얼하게 지금 요 체크, 블루 체크는 이렇게 매칭을 해서 졸리랑 이렇게 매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말 그냥 박시한 자켓 하나 입으셔도 되고, 네, 뭐 핸드메이드 코트라든지 아니면 정말 테일러 코트 같은 거 입으시면 딱 좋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무엇보다 사이즈도 넉넉해서 여러분 체형이 완벽하게 네, 커버가 되고요. 또 타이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서 여성스럽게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타이 블라우스예요. 아까는 타이 셔츠였다면 이거는 타이 블라우스인데요. 자, 이거 웬 매력입니까, 이거. <laughs> 네, 너무 매력 덩어리예요. 지금 보시면 소재는 비스코스랑 레이온 혼방으로 거의 반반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거의 다 레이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겨울철에도 입어도 될 만큼 약간 톡톡한 느낌이에요. 물론 아까 체크 셔츠, 그 타이 체크 셔츠보다는 조금은 두께감이 가-, 얇지만 거의 그래도 겨울에 입을 만한 네, 그런 블라우스 소재입니다. 지금 이거는 너무나 매력적인 게 완전히 긴 타이가 지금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넥이 돼 있어요. 뒤에 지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뒤에 후크가 하나 있고요. 그거를 이렇게 크로스로 제가 이렇게 리본을 내린 겁니다. 근데 너무 리본이 길어서 그냥 이거는 리본 모양 만들면 너무 밉고요. 타이처럼 그냥 축 떨어뜨려도 돼요. 네, 지금 제가 첫 착장은 여러분 other 컬러가 이게 두 컬러가 더 있는데 첫 착장은 제가 넣입을 했기 때문에 넣입는 스타일로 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인데 사실은 이제 슬랙스 같은 데 입으시면 꺼 입어, 꺼내 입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블랙 너무 매력적이고요. 지금 네크가 이렇게 카울렛처럼 쭉 떨어져요. 네, 이렇게 처지게. 그래서 이 부분도 너무 매력적이고 굳이 뭐 턱을 접을 필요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뜨리고 그 draping과 같이 타이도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는 느낌. 쉐입 자체가 소프트하면 소프트한 스타일링을 해드리는 게 사실 제일 예뻐요. 네, 그 포인트가 사실은 정말 여러분께 드리는 저는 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팁은 유념하셔야지 어깨가 좁으면 보트넥을 입으시고요. 뭐 저희 나이에 보트넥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대부분 다 이렇게 승모근 때문에 여기에 어깨에 얹어진 <laughs> 엎친 살, 네, 이런 살 때문에 사실 보트넥은 정말 미스들, 이 네크가 살아있을 때, 네, 그럴 때 입어야죠. 이게 체형별로 분류할 수 있는 네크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정말 잘 입고 세련되는 방법은 어쩔 수 없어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근육이나 살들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추려고 뭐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 입어봤자 남들 눈에는 다 똑같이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옷을 고르실 때 이 물성, 자, 이런 물성을 어떻게 내가 스타일링 할지 자, 입어보시고 네, 그렇게 스타일링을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버튼도 제가 계속 미는 버튼이죠. 네, 스커트 팬츠 너무 괜찮아요. 이거 아주 한겨울 한파 막 불 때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때도 사실은 안에 타이즈 입으시면 괜찮은데 진짜로 이게 두께감 있는 톡톡한 네, 그런 소재여서 어, 무게감도 딱 있어요. 그래서 정말 따뜻하게 입으실 수도 있고 스커트처럼 보여서 팬츠여서 너무 편하고요. 미디움인데도 너무 넉넉해서 이게 라지 사이즈까지 있어서 여러분께 진짜 추천하는 네, 요 스타일이거든요. 최대한 군살 덮어주는, 그래서 요게 라지까지 또 있다는, 그래서 지금 요 스타일하고 지금 이렇게 벨백하고 이 타이셔츠 착 늘어뜨리면서 이 핸드메이드 코트랑 딱입니다. 여러분 이 핸드메이드 코트 여러분 제가 샘플 보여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너무 지금 이게 인기가 폭발이어가지고 제 차지가 잘 안 됐는데 또 이렇게 그냥 제가 얼른 또 여러분들이 주문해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얼른 가져왔는데요. 지금 지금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숏한 핸드메이드 코트, 이게 자켓이라고 해도 되는데 사실은 약간 코트 네, 소재감이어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숏코트라고 표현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칼라 부분이랑 이 브라운 칼라도 너무 매력적이고 지금 베이지 칼라도 너무 예뻐요. 근데 여기에 이제 지금 이렇게 네, 모노톤 칼라 톤에 이렇게 브라운 칼라 입고 벨백 들면 너무 우아하죠. 여러분, 건강한 밥상 외에도 자, 파스타 먹고 싶을 때 <laughs> 네, 이렇게 외출할 때 외출룩으로 너무 너무 한 세트입니다. 진짜로. 네. 제가 화이트 other 컬러로 조금 뒤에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자, 이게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인데 이렇게 타이가 뒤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후크로 네, 이렇게 후크를 집게끔 되어 있습니다. 후크를 집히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 타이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앞으로 가면 앞모습이 자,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네크가 이렇게 카울넥처럼 보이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건 화이트 컬러인데 너무 매력적이에요. 와우. 무슨 베르사유 장미의 오스칼 같지 않나요? 네. 자, 이렇게 뭐 너무 멋지지 않아요? 베르사유 장미 나오는 오스칼 쫙 칼 흔들는, 네. 자, 너무 예쁜데요? 이 블라우스 화이트도. 지금 저는 그냥 세미 팬츠에다가 졸리 이렇게 촥 늘어지게, 제가 이렇게 물성과 쉐입 그대로 같이 하라고 했죠. 자, 이렇게 촥 늘어지게. 자, 그냥 이런 느낌입니다. 자, 늦지 않고 그냥 약간 남성스럽게 민시하게 타이처럼 흩날리게. 네. 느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위에 그냥 긴 아우터 걸치시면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너무 예쁘죠. 스커트 입은 느낌입니다. 너무 근사하죠. 그냥 이 느낌 길게 그대로 허리도 묶지 않고 바람에 그냥 이 타이도 흩날리면서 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 그냥 좀 서, 좀 스산하면서 바람도 많이 불거든요. 이런 날 그냥 백도 이렇게 벨보다는 여기에는 졸리가 딱 어울리죠. 이렇게 그냥 같이 길게 쭉 떨어지게, 느낌이 전체적으로 긴 느낌이니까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너무 근사할 것 같아요. 제가 조만간 롱코트도 하겠지만, 네, 여러분 이렇게 갖고 계시는 그냥 블랙 롱코트 같은 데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어, 이 타이셔츠 그냥 이거 데님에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other 컬러 베이지 컬러예요. 자, 이 컬러는 제가 데님하고 약간 보헤미안스럽게 입었는데요. 너무 멋있네요. 지금 보니까 어깨에 이렇게 지금 턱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어깨 라인도 조금 예사롭지 않게 떨어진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턱이 잡히면서 자연스럽게 이 라인까지 drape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울넥처럼 네크부터 이 전체적인 몸판도 이렇게 여기 턱으로 인해서 drape가 지면서 뭐라 그럴까요? 그냥 입었을 때 되게 우아해요. 네, 우아하고 이렇게 긴 타이, 긴 타이가 더 멋스럽게 보여져요. 지금 되게 manish하면서 여성스러운 약간 두 가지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데님과 함께 입었거든요. 지금 데님과 함께 입었을 때도 너무 근사하죠. 이 타이가 이 밑에까지 거의 허벅지 중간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이 느낌도 좋고, 저는 또 여기에 어울리게 또 레아백 같이 들었는데 이 톤의 조화가 끝내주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여기에 지금 핸드메이드 또 숏코트 한번 같이 입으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이 느낌 진짜 좋은데요. 거의 같은 톤의 베이지 이 코트 너무 예쁘죠. 이 숏코트 두께감도 있고 정말 따뜻해요. 자켓이라고 하기에는 거의 코트 핏이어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숏코트라고 얘기하는데 진짜로 이거 진-, 너무 여러분께 추천드려요. 그래서 요즘 입으시기, 또 입었을 때 탁 멋스러워요. 사실은 핸드메이드 코트들이 너무나 종류가 많고 유사하기 때문에 입었을 때 그냥 다 거기서 거기고, 사실은 반코트는 요즘 거의 안 입잖아요. 반코트는 되게 어정쩡하거든요. 근데 이 숏코트는 그냥 자연스럽게 약간 에이라인 핏이 나면서 너무 넉넉하고 니트랑 입어도 좋은데 이런 drape 지는 블라우스랑 입었을 때 이 겉에 이 큰 라펠하고 조화가 너무 멋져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이렇게 숏코트 짧아도 밑에 와이드한 핏감의 옷과 같이 입으시면 괜찮거든요. 슬랙스도 좋고 스커트류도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힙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와이드한 핏의 슬랙스나 또 스커트를 같이 입으시면 오히려 이 숏한 기장감이 자, 키 작으신 분, 키 크신 분 다 어울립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너무 추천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런, 요즘 이런 코트들이 단가가 너무 높은데 정말 여러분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려면 퀄리티 차이는 거의 없어요. 사실은 다 국내 생산에서 하기 때문에 퀄리티 차이가 거의 없고, 근데 가격 차이는 엄청 있죠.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제공하는 것들은 유통의 경로가 컴팩트해지면서 여러분께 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드릴 수가 있거든요. 아우터 종류는 여러분께 정말 추천하는 쇼코트입니다.
오늘 여러분 매력적인 체크 타이 셔츠와 또 타이 블라우스 여러분 두 가지 아이템 소개해드렸죠. 자, 그리고 또 핸드메이드 네, 쇼코트 여러분 보여드렸는데요. 자, 너무 멋스러운, 자, 제가 말씀드렸죠. 건강한 밥상만 먹는 것이 아니라 가끔은 파스타도 먹고 싶다. 자, 외출하실 때 너무나 스타일 내기 좋은 타이 셔츠 블라우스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 블랙프라이데이 주간이에요. 자, 쌩킴도 빠질 수 없죠. 네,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 블프 기간에 실컷 세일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요번에는 정말로 정말 정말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이전 상품들이 다 품절되면서 사실 올해 상품을 블프 아이템으로 집어넣었거든요. 자, 제가 거의 세일을 안 하는 편인데, 자, 올해 자, 여러분께 블프 아이템으로 보여드릴 게 사실은 거의 아이템이 없어요. 품절이 된 상태들이 많아서. 그래서 정말 레아백과 알리스백 고민하다가 여러분께 어, 블프 아이템으로 넣어드렸거든요. 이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멋스러운 타이 블라우스들, 타이 셔츠 보셨죠? 네. 자, 여러분 또 멋진 외출하실 때 오늘 같은 블라우스나 셔츠 입으시면 정말로 근사할 것 같아요. 자, 한 주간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이 블프 기간 또 이달 말까지, 십일월 말까지 진행합니다. 이 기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건강하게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자미.